이렇게 할까? 오늘 컨셉은? 재밌잖아, 재밌잖아, 재밌잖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디케이 TV 구독자 여러분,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배우 손병호 씨가 청담동에서 화보 촬영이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한번 방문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손병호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선 에디케이 TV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손병호입니다. 2019년 기해년 맞아서 여러분 건강하고 항상 가정마다 아주 풍성한 즐거움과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활발한 활동을 좀 요새 하고 계신데요. 현재 출연하고 계신 작품 있으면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현재는 지금 <clears throat> 조금은 지금 2주가 방영이 중단됐지만 조들호 2 죄와벌 KBS 드라마죠. 월화 드라마입니다. 조들을 찍고 있고요. 그다음에 어저께는 MBC 특집 드라마죠. 올해가 이제 3.1절, 그다음에 임시상해 정부가 100주년 된 기념해입니다. 그 특집 드라마. 그래서 정말 안동에서 <clears throat> 제가 또 고향이 안동이거든요. 안동의 유명한 독립 근거지 임청각에서 어저께 또 특집 드라마 이몽을 찍고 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영화를 찍을 거고요. 또 다양한 드라마가 계속 아마 여러분에서 선보일 작정입니다. 꼭 놓치지 마시고 좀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배우로서 다양한 작품을 해봤지만 혹시 하고 싶은 역할이나 배역이 있으면 말씀 한번 해주시죠. 글쎄요. 그래서 전 배우는 역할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항상 배우로서 신념이 있다면 시시한 역할은 없다. 다만 시시한 배우가 있을 뿐이다. 저는 어떤 역할이든 다 가능하고 또 바로 또 그걸 또 찾아가는 게 배우의 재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평소 스케줄이 없는 날은 주로 어떻게 지내세요? 네, 그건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저는 항상 가족과 합니다. 제 딸 지호지호와 함께, 그 다음에 제 사랑하는 아내 최지연 씨와 함께 항상 같이 있으려고 하죠. 그 다음에 또 우리 가족 actors 식구들과 함께 뭔가 새로운 어떤 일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또 노력도 하고 의논도 합니다. 네. 배우로서 역시 열심히 한번 살아보려고 애쓰고 있는 중입니다. 네. 다음 질문, 잠깐만요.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꼽는다면? 네, 바로 지금이죠. 이렇게 뭔가 남들 앞에서 배우로서 내 얘기를 할 수 있고 또 내 모습을 비칠 수 있고 또 내가 뭔가 내 비전을 가지고 제시할 수 있다면 그게 저희 배우의 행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다음 질문요.
그 배우 활동을 오래 하셨는데 혹시 후배 배우들에게 뭐 좀 좋은 조언이나 뭐 어드바이스를 하신다면요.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요. 그래서 저는 뭐 수없이 지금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지만 조금 급하지 마라. 조금 대기만성이라도 좋으니까 좀 배우라는 건 좀 오래 좀 묵어야 되거든요. 장맛도 오래 묵을수록 정말 좋은 장맛이 나듯이 배우도 조금 세월의 아픔도 있어야 되고 경험도 있어야 되고 고통도 있어야 되고 아마 그런 모든 것들이 배우의 어떤 자질로 아니면 배우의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좋은 어떤 모습으로도 숙성된 게 아닐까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좀 참아라. 급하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 계단을 밟듯이 조금 세월을 투자하라. 기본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직업이든 간에 10년 이상을 내가 투자하고 노력한다면 안 되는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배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조금만, 빠르면 5년, 늦으면 10년, 그 좀 묵묵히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가 선배로서 제일 중요한 후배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연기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는 키포인트가 뭐예요? 글쎄요. 키포인트. 진실 아닐까요? 진실? 진실해 보이는 거. 그러니까 사람이 믿음을 가게 또 해야 그게 또 저한테 직접 받아오니까 아마 진실된 눈빛인 것 같습니다. 이 캐릭터가 뭘 원하는지 또 뭘 바라는지 거기에 대한 눈빛이 진실할 때 그게 참 좋은 연기 아닐까 생각합니다. 혹시 손병호 씨가 많은 출연하셨죠? 영화나 TV나. 혹시 기억에 남는 작품, 꼽는 장면이 있다면? 글쎄요. 영화는 사실상 잊을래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큰 배우로서의 타이틀 준 게 영화 파이란, 최민식 씨, 공형진 씨, 그다음에 홍콩 배우, 아니 중국 배우죠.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 예쁜 배우 누구죠? 장백지 맞습니다. 장백지. 백지처럼 순수했죠. 하여튼 장백지 씨와 함께 정말 좋은 영화 같아요. 아마 한국 영화의 10개 작품을, 10개 작품을 꽂으라면 아마 그 안에 파이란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영화를 또 저는 맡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 많은 작품이 있지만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게 없지 않겠습니까? 근데 일단은 하여튼 저한테는 영화로서는 파이란이고요. 연극으로서는 심청이는 왜 두 번 인당수에 몸을 던졌는가가 또 대학로에서 손병호라는 이름을 또 이렇게 올린 작품이라 그걸 또 잊을 수 없고요. 뭐 드라마는 자이언트, SBS의 뭐 단골 배우가 됐지만 자이언트 그 윤식 감독을 만나서 그때 했던 작품이 너무 또 좋아서 그걸 또 잊을 수 없습니다. 네, 일단은 각 분야별로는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요. 아, 네. 아, 손병호 씨, 이건 정말 정말 이건 참 복인 것 같아요. 손병호 게임. 야, 이걸 만들어 놓은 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국민 게임인데요. 이게 마니아가 정말 많은데 이 손병호 게임의 탄생의 계기는 어떤 걸까요? 네, 정말 해피투게더죠. 해피투게더. <laughs> 예능 프로인데요. 저도 정말 어떻게 보면 감사하죠. 인생은 더불어 사는 것 같습니다. 제가 혼자 사는 게 아니고 누군가 옆에서 만들어주거나 뭔가 저를 이렇게 도와주지 않으면 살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아마 손병호 게임도 제가 원하지 않았던 거고, 저는 영화를 홍보하러 나갔고, 물론 개인적으로 제가 산악회도 가고 여러 모임이 있습니다. 근데 모임이 있다 보면 사람들이 어떤 같이 결속될 수 있는 게 없어요. 뭐 술 한 잔 먹더라도 조그만 30분 정도 지나면 뭐 다 따로따로 따로 그냥 저 사람 저 사람대로 얘기하고, 또 누구는 사진 찍어서 그냥 모바일만 어떻게 등록하려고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좀 뭔가 단체로 뭔가 같이 할 수 있는 게 뭘까? 아, 게임이더라. 그래서 게임을 하고 있는 도중에 해피투게더 나갔고, 뭘 하시냐고 물어서, 아, 저 게임하고 논다. 무슨 게임이냐? 아, 이게 손가락 적는 게임을 한다. 어, 그래? 그럼 해보실래요? 해보자. 근데 역시 이게 아마 국민적으로 필요했던 것 같아요. 모바일에 너무나 익숙한 어떤 그 모습에 뭔가 서로 필요했던 거죠. 이게 아마 절실하게 그게 계기가 돼서 아마 이게 국민적 게임으로 된 것 같습니다. 손병호 2 게임도 아시죠? 네. <laughs> 뭐 얘기 안 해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네. 또 회식 자리 또는 뭐 모임 자리 요새 또 많은 게임을 하고 있는데 혹시 그 손병호 게임 말고 뭐 또 다른 게임을 추천할 수는 없느냐는 질문인데요. 네, 많죠. 뭐 바보 게임도 있고 1 하면 이제 3 하면 4 <laughs> 이제 시청각 게임이죠. 이런 게임도 있고, 요새 또 뭐 하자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우리는 뭐 어디서 이렇게 하는 또 연결되는 게임도 있고요. 무궁무진합니다, 게임은. 그러니까 뭐 혹시라도 게임을 원하시거나 게임을 뭔가 좀 새로운 게임을 뭔가 좀 알고 싶을 때 전화하세요, 직접. 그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전화번호는 노코멘트. <laughs> 감사합니다. 자, 방송에서 춤 실력을 뽐내 주셨는데 저희 에디케이 구독자분들께 뭐 짧게 뭐 보여줄 수는 없는가요? 뭐 있죠. 먼저 뭐 제가 하는 게 이제 로봇이죠, 로봇.
Hey boy.
I'm gonna make this simple for you. You got two choices. Yes or
충분하죠? 네. <laughs> 뚝뚝 웨이브도 되고요. <laughs> 꺾기도 되고요.
hate love. I'm gonna make this simple for you.
<laughs> 춤은 음악이 꼭 있어야 합니다.
You got.
음악이 꼭 있어야 춤이 변신할 수 있습니다. 음악 따라 춤이 변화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음악이냐 따라 제 몸이 반응하는 게 전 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에디케이 화보 촬영을 하셨는데 촬영 소감에 대해서 한번 한 말씀 하신다면, 역시 촬영은 프로화해야 된다는 거죠. 이 머리 스타일, 의상, 그다음 우리 정말 촬영 우리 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여러 조명들, 이런 모든 것이 함께 합쳐야 좋은 사진 한 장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게 바로 노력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다음에 더불어 하는 거죠. 누구도 아니고 다 각자 맡은 분야별로 애를 써줄 때 그것이 저희도 모르게 하나의 궁합이라 하죠. 궁합이 맞아지고 좋은 조건이 떨어지고 그럼 정말 한 장의 예술이 나오는 겁니다. 오늘 그런 느낌? 그리고 제가 오늘 다행히 밥을 안 먹고 왔어요. 그래서 좀 배가 좀 날씬해서 조금 여러분 보시기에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섹시해요. 이런 재미인데 오늘 그런 화보 촬영도 오랜만에 화보 촬영해서 기분 좋고 그다음에 아주 사진도 멋지게 나온 것 같아서 정말 만족합니다. 이런 작업을 계속 해보고 싶네요. 갑자기 모델 한번 바꿔볼까도 하는데 그렇게 <laughs> 못하겠죠? 네. 이걸로 화보 촬영 끝내겠습니다. 네. 오늘 화보 촬영에서 준비하신 게 있나요? 혹시 미용을 한다거나 살을 뺐다거나 아니면 피부 마사지 관리를 받았다거나. 글쎄요. 배우라는 건 이상하게도 뭔가 일이 생기면 그 일이 생기는 순간에 제 몸이 변화합니다. 그렇게 맞춰져요. 그래서 정말 걱정했습니다. 제가 지금 베트남 가족여행을 떠난 지가 갔다 온 지가 하루도 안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새카맣게 탄 얼굴에다 옷을 벗으면 다 등꺼집이 벗겨지는데, 그 다음에 또 얼마 포식했겠어요. 그래서 야, 이거 살을 빼야 되고 이거 어떻게 되나 했는데 그 하루 만에 역시 가능합니다. 참 묘하죠. 아마 그게 마음 같아요. 마음. 내가 잠을 자면서도 아, 내일 화보 촬영했지. 화보 촬영했다. 내 몸아, 내 몸아 어떻게 하는지 알지? 몸이 탁 변하는 것 같아요. 아침에 딱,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그래서 옷을 딱 입더라도 너무 좁은데 딱 입혀줘. 그리고 딱 이게 딱 자세가 나옵니다. <laughs> 그게 아마 배우로서의 묘한 매력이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예.
화보 촬영도 얼마 만에 하셨는지요? 화보 촬영 오랜만에 했습니다. 한 4, 5년 만에. 가끔 이제 배우는 이제 프로필 사진을 찍는데, 프로필 사진을 찍거나 이제 공연 아니면 뭐 드라마, 영화 할 때 이제 그 홍보 사진 찍죠. 뭐 포스터 사진 찍는다거나 홍보 사진 찍을 때, 그런 게 좀 오래된 것 같네요. 하여튼 오랜만에 화보는 오랜만에 찍은 것 같아요. 한 4, 5년 만에. 너무 좀 재미있네요. 즐거운 작업입니다. 네. 연기면 연기, 뭐 예능이면 예능, 이 모든 걸 잘 소화하신다. 혹시 요즘 나오는 프로그램 중에 욕심나는 예능 프로그램이 있으시다면? 글쎄요, 일단 감사합니다. 참 요즘 예능 프로가 대세인데 동상이몽을 통해서 저희 가족이 소개되고 또 저의 다른 모습이 소개돼서 혹시 아마 또 다른 예능을 하고 어떤 걸 하고 싶냐고 묻는다면 다시 한번 동상이몽을 한번 우리 가족과 또 다른 버전으로 한번 짧게 나오고 싶은 욕심? 그게 제 진실한 답변 같습니다. 네. 배우 손병호는 어떤 배우인가요? 글쎄요. 인간이 왜 살아가냐고 묻는다면은 아마 모두가 다 행복하고 싶어서라는 질문을, 아니 그런 대답을 할 겁니다. 아마 삶의 목표는 행복의 추구가 아닌가. 그래서 저는 배우로서 내가 어떤 자리든 간에 누구한테 행복을 줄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간 손병호는, 배우 손병호는 뭔가 누구한테 즐거움을 주고 싶은 사람. 손병호와 함께 있으면 뭔가 재밌고 즐겁고 신났으면 좋겠다. 그래서 항상 손병호 같이 한번 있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끔 열심히 어떤 자리든 간에 좀 제가 가진 달란트가 있다면 그걸 좀 보여주고 싶고, 그걸 통해서 좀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다면 좋은 배우, 그게 배우 손병호가 갖고 있는 생각입니다. 네. 선배님께서 무엇보다 아내의 사랑이 각별하신 것 같다. 아내분께 진심과 사랑이 담긴 영상 편지는 어떠신가요? <laughs> 글쎄, 참 쑥스럽네요, 갑자기. 자, 아내 최지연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멋지게 또 화보 촬영했습니다. 오늘 가면 또 얘기하겠죠? 어떻게 찍었어? 내 사진 보여줘봐. <laughs> 오늘 아마 사진 찍은 거 보시면서 놀라겠죠. 어머, 어떻게 살도 이렇게 빠졌니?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뭐? 아마 당신의 사랑과 관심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제 곁에 항상 있어주고 저한테 힘이 돼주고 항상 격려로서 저를 응원해 주신 우리 아내 최지연 씨께 항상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욱 열심히 배우로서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열심히 더 뛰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선배님은 정말 좋은 아빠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냥 정말 몰랐습니다. 그냥 이게 아빠면 무조건 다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저처럼. 근데 이제 동상이몽을 통해서나 저희가 이제 아이들과 지낸 모습을 보면서 많은 혹자들이 오, 어떻게 그 짠 거 아니냐? 아니면 뭐 이거 일부러 뭐 연출한 거 아니냐 하는데 저는 기본이거든요. 아마 그런 면에서는 아마 모든 분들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해주세요. 참 좋은 아빠다라고. 저 그렇게 힘든데 웬만하면 그 관심 갖기 힘든데 어떻게든 저도 한번 아이들한테 작은 일이라도 같이 덕을 했으면 참 좋겠거든요. 같은 체험하고, 그러니까 뭐 시간만 나면 아이를 픽업하러 가고 또 아이와 같이 이렇게 좀 얘기하고 아이들이 바라는 게 있으면 그 아이들이 바라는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그게 저는 그래서 좋은 아빠다 뭐 이기 전에 아빠의 모습이 아닌가, 그냥 아빠로서 충실하려고 애쓰고 있는 게 저희 아이들 뭐 아빠의 모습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에디케이 TV 시청자분들께 뭐 응원하는 우리 또 팬들에게 한마디 뭐 부탁드린다면, 하여튼 저는 일단 감사드립니다. 뭐든지 사람이 살면서 어떤 일을 하게 되고 그 일을 계속 해나간다는 건 제 힘도 있겠지만 옆에 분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그 다음에 저를 응원해 주지 않으면 저는 그렇게 못 달려가거든요. 아마 지금까지 제가 달려가고 있는 이유는 그래도 배우 손병호를 사랑하고 인간 손병호를 사랑하는 아마 팬들과 또 시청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관객 여러분들, 그 다음에 제 주위의 모든 저를 사랑하는 그 지인 여러분들의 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하고 고맙고, 앞으로 20년 아니 30년 제가 하늘나라로 가기 전까지 항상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씀, 고맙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싶습니다. 더 응원해 주시고, 좀 더 격려해 주시고, 좀 더 박수 쳐 주신다면 앞으로 제가 달려가는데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제 목표가 건강입니다. 아마 모든 분들이 제일 소중한 건 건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꼭 건강하시고요. 건강이 있어야 뭐든 할 수 있습니다. 올해 여러분들의 건강을 제가 책임지는 배우로서 즐거움과 행복과 그렇게 줄 수 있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열심히 다시 뛰겠습니다. 배우 손병호였습니다.